오늘 이 시간은 의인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은 흑백으로 갈려져 있습니다. 뭐 우리가 말할 때 의인 같은 악인, 악인 같은 의인이 있다고 하지만 종말 때에는 반드시 흑과 백으로 심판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즘 영화 중에 헬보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사탄의 자식이 사람을 구한다 이런 내용이죠. 그런 거는 없어요. 이 세상은 악이면 악이고 의인이면 의인이지 악인이 회개하지 않는 한 의인이 될 수 없고 의인이 범죄하면 악인이 되지 의인이 범죄해놓고 의인으로 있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악인들의 권세가 점점 커져가고 의인들은 점점 피해를 보고 그래서 의인들은 점점 악인을 부러워하기 시작합니다. 악인들이 의인을 힘들게 하는 것들, 첫째로는 우리 의인들을 피해를 입힙니다. 구 절에 보니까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지금이 그런 때죠. 악인들이 우리 의인들을 괴롭힙니다. 예수 믿는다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가 정직하다고 우리에게 손해를 입히고 또 우리를 속여먹고 우리를 조롱합니다. 그런 피해 속에 우리 의인들은 내가 이렇게 해가면서 의인으로 살아야 되는가 갈등하기도 합니다. 또 악인들은 우리를 어떻게 괴롭힙니까? 이 악인들은 벌을 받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 한번 보세요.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죄를 짓고도 벌을 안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 악을 행하는 데에 더 담대해지더라 하는 것이죠. 또 십사 절에 보세요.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는 거예요. 세상에 행해지는 것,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악인들의 행위 때문에 의인이 벌을 받고 또 보시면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도다. 그러니까 악인들이 잘못을 해놓고도 벌을 안 받고 또 의인들은 악인들 때문에 벌을 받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의인들이 아, 나도 이렇게 착하게 살 필요가 있나? 나도 그냥 대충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갈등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또 우리가 왜 갈등합니까?
악인들이 큰 잘못을 해도 쉽게 잊혀져 버립니다. 오늘 십 절에 보세요. 그런 후에, 여기서 그런 후에는 우리를 괴롭힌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다. 악인들은 잘못을 해놓고도 그뿐이에요. 똑같이 또 하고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고, 사람들도 악인들의 잘못은 금방 잊혀져 버립니다. 이러니까 우리 의인들이 어떻게 됩니까? 부러운 거예요, 악인이. 나도 대충 좀 살아볼까? 나도 내 이익 좀 챙겨볼까? 이거 한번 이렇게 하면 어때? 나중에 남들이 기억도 못할 텐데. 이런 마음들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그런 마음 먹으시면 안 됩니다. 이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여러분, 이게 어디에 나오는 구절인 줄 아세요? 시편 일 편에 나오는 거예요. 시편 일 편이 뭡니까? 복 있는 사람 아닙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그걸 묵상한다 그랬잖아요. 그 제일 끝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반드시 여호와께서 인정하시고 승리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예수님 부활하신 날입니다. 아까 우리 맨 마지막에 불렀던 찬양 부르면서 제가 울었어요. 왜 울었냐면 너무 배가 고파서. 제가 어제 점심 먹고 지금 아무것도 못 먹고 제가 금식을 이번 주 고난주간에 하다 보니까 계속 지금 <laughs> 너무 배가 고파서 운 건 아니고, 예, 하여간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근데 아까 그 찬양의 가사 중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빛나는 하늘에 계시다라는 가사가 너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왜냐? 우리 지난, 우리 예수님 지난 금요일 날 십자가에 비참하게 못 박히셨잖아요. 근데 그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서 빛나는 옷을 입고 서 계신다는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기쁜 거예요. 너무 그 눈물이 나더라고요. 야, 우리 예수님 너무 잘 됐다. 여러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자식이 너무 잘 되면 부모가 눈물이 나잖아요. 그래서 우리 애가 그렇게 노력을 하더니 합격을 했구나. 우리 애가 성공을 했구나. 그럴 때 눈물이 나듯이 제가 이번 고난주간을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한 주간을 보내다 보니까 예수님이 그 고난을 이기시고 하늘 보좌 우편에 가셨다는 그 가사를 찬양하는 순간에 제 마음이 너무너무 감, 감격스러워서 한참 이제 눈물이 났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오늘 설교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우리 예수님처럼 반드시 하늘 보좌에서 빛난 옷을 입고 계시는 분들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무엇이기 때문에? 의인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답답하시죠. 때로는 억울하시죠. 때로는 내가 이렇게 꼭 살아야 되나 원망스럽기도 하시죠. 여러분, 하지만 우리는 의인입니다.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 지기 싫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셨어요. 그래서 망했습니까? 조롱거리가 되고 고난당하셨지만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을 부활시켜 주시고 승천하게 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누리게 해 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땅 사는 동안은 어쩔 수가 없어요. 악인들이 잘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것은 잠시 잠깐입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셔서 빛난 옷을 입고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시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게 될 날이 곧 올 줄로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악인의 길을 버리고 의인의 길을 쫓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세 가지를 교훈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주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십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라. 여러분, 악인과 의인의 차이가 뭘까요? 착한 일 많이 하고 성공하고 인정받는 사람이 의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가 악인이요. 아무리 죄 많이 짓고 성공하지 못하고 사람들한테 업신여겨도 하나님을 경외한 자는 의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악인과 의인의 기준은 사람에게 있질 않아요. 사람이 뭐라고 평가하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의 평가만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 네가 나를 경외했구나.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안다. 네가 나를 두려워하면서도 나를 사랑하는 거 내가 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의인들이요, 의인의 길에서 이탈하게 되는 첫 번째 이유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누군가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악인들을 바라볼 때 그 악인들이 잠시 잠깐 형통해 보이고 그 악인들이 성공하고 그 악인들이 잘못을 저질러도 그냥 넘어가고 유야무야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되는 걸 보면서 나도 저 사람처럼 해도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불현듯 우리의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의인이 악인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끝까지 의인의 길을 가려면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저 사람이 나를 칭찬하는 거 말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저 사람이 나한테 잘했다고 하는 거 말고 하나님이 나한테 잘했다 하실까? 저 사람이 나한테 그 정도면 됐다고 하는 거 말고 하나님이 나한테 그 정도면 됐다고 하실까를 생각하면 우리는 의인의 길을 계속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괴롭히는 악인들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악인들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듭니까? 저 사람도 나한테 이렇게 했는데 나도 되갚아줘야지 라는 마음이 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 우리는 재빨리 하나님을 떠올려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라는 마음이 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의인의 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의인입니다. 의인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이지 사람을 바라봐서 칭찬 듣고 만족하는 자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시고 우리를 리셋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오전 설교 다 들으시지 않았습니까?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셔야 됩니다. 의인의 길로 다시 열심히 길을 가셔야 됩니다. 그럴 때 첫 번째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은 바로 악인들입니다. 잘못을 저지르고도 잘 되는 그 악인들, 우리의 첫 번째 시험입니다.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하나님만 바라보시면 됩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만 하시면 됩니다. 그것을 통하여 사람이 어떻게 얘기하던 간에 하나님 안에서 의인의 길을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의인의 길을 계속할 수 있는 방법은 사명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자칫 잘못하면 쾌락주의를 연상할 수 있습니다. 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 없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면 장땡이다, 욜로를 외치는 그런 구절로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의 핵심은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뒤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 보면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뒤에 보시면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시는 날 동안에 수고하는 일 중에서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있을 것이다 했어요. 여기서 그러한 일은 뭘까요? 그러한 일이 뭘까요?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일이 해 아래서 사는 날 동안 수고함 중에 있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수고한다라는 게 뭘까요? 단순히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내가 수고를 하니까 그 수고가 나에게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일이 되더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시는 날 동안의 수고는 뭘까요? 바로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사명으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자는 기쁨으로 의롭게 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걸 좀 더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하면은 하나님이 주신 일 속에서 만족과 기쁨을 누리라 이 말이에요. 사명에 집중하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교회 오는 것이 즐겁습니까? 봉사하는 것이 즐겁습니까? 전도하는 것이 즐겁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의인의 길을 잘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의무로 오고 봉사는 눈치 봐서 하고 전도는 핑계대면서 안 하면 우리는 지금 의인의 길 가장 끝자리에서 악인의 길로 넘어가기 직전에 있는 것입니다. 재미없는 일은 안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요, 똑똑한 사람보다 성실한 사람 더 뛰어나고요, 성실한 사람보다 즐기는 사람이 더 뛰어나다 그랬어요. 신앙생활을 성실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앙생활 속에서 의미와 즐거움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나오는 것이 부담스럽고 재미가 없고 교회에서 하는 일이 내 재미가 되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언제든지 더 재미있는 일을 쫓아서 바깥으로 뛰쳐나가 버릴 수 있는 겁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시간이 나한테 정말 귀하고 성도들 만나는 게 너무 즐겁고 교회에서 행사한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거기서 재미를 누리려고 하고 교회에서 야유회 가고 뭐 단풍놀이 가고 이럴 때 그것이 나의 곧 휴가자 나의 외출이 되면 우리는 신앙생활이 재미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남들 눈치 때문에 사람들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했으니까 교회는 의무로 나오고 재미는 내가 다른 데서 찾다 보면 점점 교회 오는 횟수, 봉사하는 횟수, 전도하는 횟수는 줄어들고 결과적으로는 사명에서 이탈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말하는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은 세상에서 즐기는 즐거움이 아니라 사명 속에서 누리는 즐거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주님이 주신 사명에서 즐거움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내 길은 의인의 길에서 악인의 길로 탈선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이 시간 이후로부터 그래 내가 취미를 붙여보자. 교회 오는데 즐거움을 느껴보고 성도들과 더 친해져 보고 교회에서 뭐 한다 그러면 시간을 내서라도 나가자. 우리 오월 십팔일 체육대회 한다고 지금 세 달 전부터 광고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가가지고 제가 그때 약속했어. 그거는 안 오겠다라는 거죠. 세 달 전부터 광고를 했는데 그때 가가지고 아 제가 바쁜 일이 있어서 그러면 세 달 전부터 바쁜 일이 생겼단 말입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세 달 전부터 오월 십팔일은 무조건 시간을 비워놓으시라고 하는 이유는 그때는 우리 주세움교회 모든 성도가 그 자리에 참여하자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 자리에 나와서 재미를 느끼면 우리는 의인의 길을 똑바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인의 길로 들어서는 거 한순간입니다. 교회 오는 게 재미가 없고 사람이 이제 부담스럽고 그러면은 한순간에 악인의 길, 악인의 즐거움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우리 모두 악인의 길을 부러워하지 마시고 주님 안에서, 사명 안에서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의인의 길을 계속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 우리가 다 이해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해가 안 되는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납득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해는 됩니다만 납득이 안 되는. 여러분들은 혹시 그런 거 없으세요? 성경 말씀을 읽는데 왜 하나님 이렇게 하시지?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자면 어, 뭐 우리 아담의 아들 그 누굽니까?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렸는데 왜 가인의 예배는 안 받고 아벨의 예배만 받으시? 이런 거라든지, 왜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을 다 죽여버리라 그러시지? 뭐 이런 거라든지, 또 왜 예수님은 제자를 하겠다고 하는 사람을 안 받아주시지? 니고데모를 그렇게 보내시지? 뭐 이런 거라든지, 왜 바울은 바나바와 싸워서 따로 가지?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저는 궁금하고 또는 반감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에 와서는 그런 말씀들을 어떻게 대하느냐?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내 뜻과 다르더라도 하나님의 입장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자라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 뜻과 부딪히는 것들이 많죠. 내 상식과 사람들의 규칙과 비교해 볼 때 내 상식과 어긋나고 사람들의 말과 어긋나는 성경의 이야기 또는 교회의 어떤 어 뭐 규칙이랄까? 교회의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반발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왜 이 교회는 이렇게 하지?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왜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지? 그럴 때 있습니다. 그럴 때 마귀가 틈타기가 제일 좋은 거예요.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가룟 유다도 만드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입다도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한순간입니다. 한순간에 우리는 가룟 유다가 될 수 있습니다. 한순간에 우리는 입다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해 안 되는 거를 하나님이 나를 나한테 맞추라고 하면 우리는 한순간에 가룟 유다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는 그냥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지 그거를 내가 이해될 때까지 보류해두면은 우리는 한순간에 악인의 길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어요. 내가 다 옳은 거 아닙니다. 이 세상 사람들 말이 진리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해 안 되더라도 하나님이 이렇다라고 하면, 또 교회의 결정이, 또 교회가 그렇게 하자고 하면 거기에 순종하며 따라오는 것이 의인의 길인 줄로 믿으시고, 우리 모두 악인의 유혹들이 있고 마귀가 우리에게 내 고집을 피우라고 할 때에도 아니야, 내가 이해 못하는 무언가가 있겠지 하며 주님과 교회의 뜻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은 너무나도 기쁜 날이죠.
저는 오늘 부활주일이 너무너무 기쁩니다. 왜? 우리 예수님이 너무 잘 돼서, 우리 예수님이 그 고난 당하셨다가 하늘 보좌에 빛나는 옷을 입고 계시니까 너무 저는 눈물이 날 정도로 기쁩니다, 지금. 그런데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남겨놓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부활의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증인이 되는 삶, 오전 예배 때 말씀드렸죠. 첫째로는 예수님의 사랑을 믿는 것이다. 그래서 나도 사람을 좋을 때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안 좋을 때도 미워하고 싶을 때도 사랑하는 것이 부활의 증인의 삶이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정성을 다하는 자 여인들에게 큰 축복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긍정적으로 보고 사람을 칭찬하고 축복해 주는 것이 증인된 삶이다. 세 번째로 우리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불러서 리셋시켜 주셨듯이 우리도 날마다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매일매일 힘차게 살아가자. 그러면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누구를 보게 된다? 예수님을 보게 된다라고 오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딱 그렇게 각오를 다지고 의인의 길을 살려고 할 때 우리는 돌뿌리에 넘어지게 됩니다. 그 돌뿌리가 뭡니까? 바로 악인들인 거예요. 나처럼 살지도 않으면서 호의호식하고 잘되고 떵떵거리는 그 악인들, 나쁜 짓을 하고도 벌받지 않고 벌받았다고도 금방 잊혀져 버리고 그렇게 잘 살아가는 악인들을 볼 때 시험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저 사람들처럼 살아볼까라는 유혹에 빠져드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의 다짐이, 오늘의 결단이, 오늘의 눈물이 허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인의 길을 가려면 악인들을 봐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나한테 어떤 피해를 입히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 원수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겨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악인들이 나쁜 짓을 해도 벌을 안 받고 오히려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그거 보지 마시고 나는 내 갈 길 간다. 나는 교회 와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기쁨을 얻고 전도하면서 보람을 얻으면서 나는 내 사명에서 먹고 마시고 즐거움을 누린다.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악인들이 잘못한 것이 쉽게 잊어지고 저렇게 잘못하는데 하나님은 왜 가만히 계시나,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되고 답답해도 하나님 뜻이 있겠지. 하나님 역사하고 계셔. 기다려보자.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 우리는 의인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제 주변에도요, 의인으로 꾸준히 잘 살아가다가 교회를 안 나가는 분들이 계세요. 왜 그런지 아세요? 어떤 목사님 때문에 실족하고, 어떤 장로님 때문에 실족하고, 어떤 교회 갔다가 실족하고, 그래서 나는 그러려면 교회 안 나간다, 이런 분들이 참으로 안타까운 분입니다. 왜? 남 때문에 자기가 제일 중요한 걸 놓쳐버렸으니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여러분, 남이 뭐 어떻게 하든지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하나님이 책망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남 보지 마시고 남 탓하지 마십시오.
이제 주님만 바라봅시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내게 주어진 일만 최선을 다하고 내가 이해 안 되는 거는 하나님께 맡겨버리세요. 그러면서 부활의 기쁨, 부활의 증인으로 살면 우리는 천국 갔을 때 주님과 함께 빛나는 보좌 옆에서 그 악인들은 지옥에서 고통당하고 있을 터인데 악자 필멸인데 우리는 반드시 주님 보좌 우편에서 복을 받을 줄로 믿으시고 우리 모두 오늘 부활의 증인으로서 삶을 살겠다 다짐한 이것을 악인들 때문에 넘어지지 마시고 승리하심으로 우리 모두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이천십구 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어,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